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기독교 영상 콘텐츠 플랫폼 라잇나우 미디어가 다음 달 9일 리더십 콘퍼런스를 개최합니다. 교회, 소그룹 성장의 비밀을 주제로 열리는 콘퍼런스에서는 아시아 미래인재연구소 최윤식 소장과 아신대학교 이수인 교수가 교회 회복과 성장을 위한 소그룹의 방향성 등에 관해 강연할 예정입니다. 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가 뇌사 장기기증인 유가족 도너패밀리 소모임을 4년 만에 재개했습니다. 소모임에서는 도너패밀리 약 30명이 모여 서로를 위로하고 응원하는 시간을 가지며 그림 그리기와 클레이 아트 등 도너패밀리를 위한 맞춤형 심리치료 프로그램도 진행했습니다. 아시아기독대학연맹 제25회 총회와 콘퍼런스가 한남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 혁신과 영성, 아시아 기독교 대학의 변화 방향을 주제로 사흘 동안 열린 총회에서는 기독사학 총재 등 약 100명이 참석해 기독사학이 사학에 이바지할 수 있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감신대학교 기독교교육연구소가 오는 26일 제1회 기독교교육학회 콘퍼런스를 개최합니다. 기독교 교육 연구 활성화와 관계망 형성 등을 위해 마련된 콘퍼런스에서는 다양한 체험 행사를 진행하고 미취학 아동을 위한 기독교 교육 교구를 소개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